네, 안녕하세요. 김목사입니다. 오늘 종목 예배 들어가기 전에 기도 한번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제 자매님들도 눈 한번 감고 기도하고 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죽은 종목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함을 얻으사 올라가리와 떨어지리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아버지를 믿사오며 영원한 상승을 믿나이다. 아멘. 네, 오늘 예배드릴 종목은 디아이씨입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에 아멘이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다 같이 좋은 마음 좋은 뜻으로 뭐 실력도 중요하고 우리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운도 많이 따라줘야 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다 같이 좋은 마음으로 갔으면 좀 좋겠습니다. 우선 디아이씨 지금 강한 모습 보여주면서 상한가까지 좀 가준 상황이고, 여기서부터 좀 더 핵심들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부품 관련된 업종으로 엮여져 있는 종목이고요. 사실 자동차 쪽도 이제 슬슬 갈만하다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휴지기가 되게 길었어요. 휴지기가 굉장히 길었고 지금 최근까지는 반도체 쪽으로 많이 수급이 몰려서 움직였다라고 하면 이제 좀 과도하게 몰려있긴 하거든요. 이제 들어가는 건 이제 독사과가 되는 겁니다. 반도체 쪽은 이제 너무 욕심이 과한 거예요. 이제 와서 여길 들어가겠다라고 하는 건. 그래서 여기는 이제 시련을 곧 줄 차례다라고 좀 보고 있고, 요 반도체 쪽에서 있었던 수급이 이제 어디로 가겠어요? 다른 쪽으로 나눠서 가게 될 거고, 지금 대표적으로 로봇이랑 에이아이 쪽도 지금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 말고도 이차전지라든가 전기차, 어차피 이게 올라가면 부품 쪽도 다 똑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요렇게 두 개가 그 다음 테마 섹터가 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강하게 주도 섹터가 되려면 성장성이 좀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반도체는 이미 한번 돌았고 나머지 성장성 뒷받침 될 만한 게 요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같이 연타로 좀 이어나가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무적인 부분들도 종목 좀 살펴보면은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계속 흑자폭 잘 내주면서 문제없이 가는 흐름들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적자가 나던 당시, 우리한테 시련을 주던 그 당시죠. 그때는 당연히 조정이 나오는 게 맞고요. 지금 이제 올라온 거는 다시 탈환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적정 가격 수준에서 잘 움직여주고 있는 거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뒷받침이 매출이 되고 영업이익이 좀 더 된다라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선반영이 될 수 있더라 그러면 강하게 이제 고평가 영역까지 넘어가게 되는 자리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상황만 봤을 때는 완전히 합격점입니다. 아멘 한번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한번 해주시고 댓글에도 한 번씩 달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넘어가가지고 흐름들을 좀 살펴볼 건데, 지금 여기 지점에서 꽤 오랜 기간 박스 형태가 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한테 시련을 주는 그런 자리예요. 이 아버지께서 시련을 주는 그런 자리인데, 이 시련이라는 게 그래도 우리가 못 견딜 만큼 주시지는 않습니다. 항상 이게 목이 아무리 말라도 그 구간을 넘겨야 진짜 이제 오아시스가 나오는 거고 우리가 원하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건데, 기본적으로 우리의 이 고통이 없고 시련이 없는 성공은 없거든요. 근데 그 시련을 우리가 못 견딜 정도로 주시는 게 아니죠. 지금 보면은 이 형태에서 이 하단 라인까지 깨고 내려가는 형태는 만들어주지 않았어요. 결국 너 지금 마음이 좀 그럴 수 있는데 이 시련 견뎌야 되니까 시간만 잘 견뎌라 라는 시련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또 올라왔던 것, 최근은 아니죠. 몇 년 전에 또 올라왔던 것들이 있고, 그거에 대한 부분에 대한 안정기, 이 휴지기를 거치면서 움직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제 여기서 결정이 나는 건 박스권 형태 같은 경우에는 위로 돌파를 하느냐 아래로 이탈을 하느냐 싸움이거든요, 보통은. 그래서 지금 위에까지 다시 치고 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돌파까지 이루어질 수 있느냐라는 게 이제 중요한 쟁점이 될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상한가까지 한번 밀었다 지금 살짝 밀리고 있는데 이 위에까지 이제 거의 다 왔단 말이에요. 온 상황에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해줘야 되는 건 해석을 할 때 여기에서 얼마나 많은 이 불신자들, 맞죠? 이 종목이 더 갈 수 있는데 그걸 못 믿고 못 견디고 내놓는 이런 이단들, 이런 이단들이 얼만큼 있느냐가 이제부터는 중요한 핵심이 되거든요. 이 이단들을 싹 다 처리를 해줘야 우리가 이제 원하는 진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건데, 그 이단들은 어떻게 확인을 할 수 있냐? 거래량을 가지고 어느 정도 우리가 해석을 한번 해볼 수가 있어요. 즉 거래, 거래량이라는 건 올라가고자 하는 매수자들과 그리고 떨어지고자 하는 매도자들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우리와 같은 이런 열심히 믿는 사람들과 이 이단들의 싸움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어느 한쪽이라도 없으면 성립되지 않는 게 거래량입니다. 마치 이 선과 악의 대립처럼 영원히 갈등을 하는 구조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물량이 줄어들어야 돼요. 왜? 거래량이라는 건 파는 쪽도 포함한 개념이에요. 파는 사람이 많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거래량은 많아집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거래량이 너무 크게 나왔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이단이 많다. 이 못 믿는 불신론자 녀석들이 너무 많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지금 거래량이 얼만큼 나오느냐가 핵심인데, 지금 추이를 보면 똑같은 자리란 말이죠. 근데 똑같은 자리에서 물량이 어때요? 줄어들고 있죠. 여기 매물은 지금 생각보다 소화가 되고 있다. 우리 이단자들, 이 불신론자들의 척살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요 구간에서 분명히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나서 돌파각을 만들거든요, 보통. 그래서 지금 상황만 봤었을 때는 아주 잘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서부터 슬슬 기대할 수 있는 신호는 충분히 만들어질 거다. 이번에 가주면 제일 좋고, 한번 눌렀다 가더라도 여기는 이제 충분히 헐거워진 매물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돌파각 만들면서 갈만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아멘 한번 하고 이제 종목들 넘어가서 종목들로 들어가서 가격선이랑 조금 더 디테일한 대응 방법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들어가기 전에 앞서 가지고 같이 우리 예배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 더 좋겠습니다. 뭐 우리가 아버지 뜻을 다 헤아릴 수는 없지만 뭐 우리가 어떻게 이런 시련들이 있으면 헤쳐나갈 수 있는지 그런 종목 말씀에 대한 해석도 같이 모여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이 아무래도 흔들리잖아요, 마음 자체가. 그래서 그거를 같이 기도드리면서 한마음 한뜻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예배방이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서 아무래도 한 분보단 두 분, 두 분보단 세 분, 이게 아무리 우리가 노력을 해도 운에 따라서 안 되는 경우도 발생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닿을 수 있도록 같이 기도도 드리고 해석도 하는 방이니까요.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요 구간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우선 칠천 원 정도 자리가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계속 거래량이 늘어나면 안 돼요. 거래량은 계속 줄어드는 추이를 보여줘야 가장 베스트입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서 들고 계신 분들 있으면 조금 마음이 많이 흔들리실 것 같으면 우리가 조금씩 내려놓고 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거든요. 이거는 불신과는 좀 다른 얘기입니다. 우리가 어쨌든 과유불급, 우리가 어느 정도 마음을 순수한 마음으로 컨트롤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부분익절 정도는 한번 챙겨주시는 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를 가벼운 마음으로 너무 욕심부리지 않고 가져가 보셔도 좋고요. 살짝 눌림목이 나오더라도 어차피 큰 흐름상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충분히 버틸 만한 시련이라 그랬죠. 눌러줬다가 반등 나와줄 때 이런 자리들은 커트라인 잡고 진입타점 잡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올라가게 되면 이제 우리가 결실을 맺게 되는 순간인데, 그 시점은 요렇게 같이 파동 만들어 놓은 만큼은 보내주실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를 같이 넘겼을 때 두 배가 조금 넘는 파동이기 때문에 한 만 오천 원 정도까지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이 아버지께서 주시는 선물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어서 여기까지를 우선 큰 틀에 있어서는 라인들 좀 잡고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지금 제가 들리는 부분들 해석한 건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요것들 같이 조금 참고해 주시면서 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고요. 같이 좋은 마음 좋은 뜻으로 이 예배도 좀 드리면서 종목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드리고 해석도 하면서 좀 진행을 같이 우리 모여서 하고 있기 때문에 댓글에다가 아멘 한 번씩들도 남겨주셔도 감사하고, 그리고 이렇게 같이 들어오셔서 가시면 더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 한번 하고 종목 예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하락에서 구하옵소서. 권세와 영광, 상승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